선수분들 채널 묵으로 와주세요.
네.
한글 묵입니다. 한글 묵. 예. 저그전 서킷 박재혁이라고 하시는데 그 상대 종족만 고를 수 있습니다. 그 마, 만만한 선수 고르는 게 아니고요.
<laughs> 아이. <laughs>
유승곤 선수, 예, 그 상대 종족만 고르시는 겁니다.
아.
예.
아, 아, 이러면은 지금 박재혁 선수 발끈하죠?
이러면 박재혁 나와야죠.
예.
예, 박재혁 나와야지, 재혁이가 이거는.
예.
어.
예. 너 나와, 이거 아니에요, 지금. 아. 아, 박재혁!
나와야지, 그럼.
예, 아, 역시 방송을 알아요. 예.
나와야지. 어, 이 새끼 봐라.
예.
나 케이에스엘 팔 강 유저인데?
너, 니가?
팔 강 아닌가요?
어.
재혁이가 팔 강 아니었나?
예. 너 나와. 그래, 나와 주마. 이거 아니에요.
어, 유승곤 빨간색으로 가자.
와.
자, 케이씨엠 종족 챌린지 시즌 팔 이 주차 경기 첫 번째 경기 가겠습니다. 서킷 브레이커 박재혁 대 유승곤입니다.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시 진영에 위치한 선수입니다. 박재혁 선수입니다. 열한 시에 위치한 선수는 유승곤 선수고요. 자, 일단은 유승곤의 도발에 박재혁이 낚였습니다.
어, 네, 제, 박재혁, 재혁이 입장에서는 약간 석이 나갈 수 있어요. 박재혁을 바로 뽑는다는 거는 어느 정도 약간 자, 자신감을 좀 내비친 거기 때문에 석, 석이 나갈 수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그거에 따른 일단 그걸 해줘야겠죠. 그 보상, 그 보답을 해줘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위치는 지금, 어, 박재혁 선수가 괜찮은 거죠, 이거는?
<clears throat> 뭐 나쁘지 않죠. 테란도 나쁘지 않고 저그는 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왼쪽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원 왼쪽이라? 예.
예, 가장 베스트는 이제 오른쪽 오른쪽인데 그거보다는 조금 안 좋지만 일단은 화났네요.
네.
구드론 갑니다.
<laughs>
자, 구드론. 서킷 브레이크에서 잘 안 나오는 빌드거든요.
네.
구드론은 약간의 그 좀 러시아에 좀 가깝고 약간 역언덕 형태나 뭐 그런 형태의 맵에서 자주 그 나오는 빌드긴 한데 요렇게 좀 서킷처럼 서킷처럼 구발을 안 하죠.
네. 네. 구팔? 아니구나. 예.
예, 서킷처럼 좀 먼 맵에서는 잘 안 나오거든요.
네, 그죠? 예.
일단은 승부수를 좀 띄웠고요.
자, 아, 혹, 네.
정석 배러.
혹시나 했는데, 아, 역시 구팔은 아니군요.
음, 구발은, 아, 구발은 너무 올인성이기 때문에 구발보다는 그냥 구드론은 운영이 되거든요, 또.
<laughs> 네. 네네. 네네네. 아, 그, 화났네요라는 말씀이 너무 좀 뇌리에 강하게 박혀가지고, 아, 그 박재혁 선수가 진짜 완전 올인성으로 가나 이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그렇게 가고 있진 않고요.
네, 자, 오버로드.
입구 쪽을 막진 않습니다. 네.
오버로드도 약간 숨겨서 가고 있는데, 제가 드론의 잔상에 에스씨비가 안 보였어요. 야, 이러면은 유승곤이 언덕까지 올라가는 서치법이면은 볼 수 있고요, 원서치로.
음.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어, 근데 올라가나요?
아, 올라가네요. 오, 예.
야, 올라갔습니다. 봤죠?
네.
이러면 구드론인 거 알죠?
네.
이러면 결과적으로는 일단 아, two barrack 바로 올려주는 유승곤. Two barrack?
네. 근데 이런 입구에 일꾼 나와야 되지 않나요? 이거는.
예, 무조건 나와야죠. 뭐 네 개에서 여섯 개 뭐 이 정도가 항상 나와줘야 되고, 저 그래도 에스씨브이 좀 많이 때려놨고요.
네. 네.
이것도 좀 크거든요. 자, 그러면서 열한 시 확인한 후에 overlord 빼는 모습이고요. 자, 에스씨브이는 진짜 최적화로 딱 나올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기?
아니죠. 한 여섯 개에서 네 개, 네 개에서 여섯 개가 정석입니다.
세 기, 네 기? 네.
자, 나왔고요.
자, 다, 다섯 기까지.
자, 에스씨브이 때려주고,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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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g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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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gling!
말해, 오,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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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이야, 이거 큰일 났어요.
아이씨! 아!
이게 왜 큰일 나냐면, 이렇게 어찌어찌 막으면은 괜찮은데, two barrack까지 확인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아! 네. 아니, 아, 유승곤 선수 기대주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자, 캐뮤가 지금 강력 추천했거든요, 유승곤을.
아!
근데 이거 약간 지금 초반에 이거 힘없이 좀 무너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예, 아.
근데 뭐 이것도 잘 막으면 또 역으로 또 잘 막아내면, 어, 좀 좋아요, 그래도.
자, 그래도, 예, 침착하게, 침착하게 잘 걷어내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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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이거 잘 막았어.
예.
이거 이 정도면은 운영은 됩니다. 어찌됐건 운영은 돼요.
네.
이 정도면은 잘 막았고, 에스씨브이가 조금, 조금 아쉽네요.
예. 마린, 네네.
이게 지금 서치를 계속하면서 larva에서 뭐가 태어나는지 보면서 마린 지금 역 압박을 또 해줬으면 또 더 좋았는데 그게 조금 아쉽고요, 일단.
네. 그래도 뭐 마린을 잡았으니까 좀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지 않아요, 저가?
그렇죠.
그러면?
아, 뭐, 뭐 그냥 제가 볼 때는 그냥 반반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저거가 조금, 조금 기분 좋은 상황.
음.
아주 조금.
네.
어, 테크가 확실히 빠르긴 하네요. 유승곤도 지금 판단 베스트예요. 지금 바로 two barrack에서 마린 세 개까지만 찍고 보면서 마린 생산을 쉬고 command center 올려준 거 아주, 아주 지금 베스트 플레이고요.
네. 네.
근데 지금 lair, lair가 지금 좀 빠르거든요, 상대적으로.
자, 네.
테란이 가스통도 올라가지 않은 상태인데 지금 lair가 지금 올라갔잖아요.
네.
지금 한 삼분의 일 뭐 반 정도가 됐을 건데 lair가 빠르다는 게 조금 이제 저그한테 웃어주는 점.
네.
하지만 저그도 역시 부유하지만은 않아요. 그냥 그렇게 엄청나게.
네.
아, 근데 저그가 많이 좋긴 하네요. 예, 확실히 많이 좋네.
음, 네. 처음에 마린, 마린을 좀 잡았고, 그리고 일꾼 피해도 어느 정도 줬던 상황이 어느 정도 스노우볼이 됐다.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방금처럼 막았는데 만약에 one barrack이었다 이러면 테란이 괜찮았을 거예요.
네.
근데 two barrack을 짓고 나서 딱 그렇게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럼 two barrack 자원을 버린 거잖아요.
음,
압박도 안- 못 줬고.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가 괜찮, 아니, 어, 저가 괜찮은 거죠.
자, two barracks 아카까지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음, 그치. 그리고 지금 드론도 나가주고 있고, 자, 드론 이거, 이거, 이거 때리겠다는 거거든, 지금. 그냥 하루 종일 때리겠다.
네.
아홉 시 먹어주면서 그냥 너 그냥 개 두들겨 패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의 고른 그걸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네, 이거는 그냥 선전포고 하는 거예요.
예.
지금 여기를 잘 안 먹거든요. 왜냐면 바로, 그냥 바로 까일 수 있는 멀티이기 때문에.
엎어지면 그거 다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거는 지금 그냥 바로 그냥 너 그냥 두들겨 패겠다.
네.
코너에 몰아넣고 다리 건널 생각도 하지 마라. 약간 요 느낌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그만큼 유리하다. 괜찮다.
그죠? 그만큼 그 유리함을 약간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지금 플레이를 하는 거죠, 지금. 자, spire 사백칠십 지나고 있고요.
네.
<clears throat> 저글링도 많이도 안 찍었어.
어,
딱 세 개에서 그냥 안 찍었어. 어차피 상대는 못 나온다 라는 계산이 지금 떨어져 있어요, 지금.
네.
이게 지금 노련하거든요, 박재혁이 확실히 지금 플레이 보면은. 자, 유...
일단은 자, 메딕까지 가고. 아, 그럼 이- 일단 유승곤 선수는 한동안 수비밖에 못 하겠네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자, 유승곤 일단 스캔했죠. 지금 spire 받고 에그까지 봤어요. 이러면 압박은 못 나와요.
네.
일단은 터렛 도배하면서 수비만 해야 되고, 근데 유승곤이 지금 판단이 좋아 보이는 게 요런 거 stim up이 완료도 되지 않았는데 공업을 일단 찍었어요.
네.
요거는 일단은 변수를 조금 둔 거예요.
음.
사업 전에 stim up, 아니, 그 공업을 먼저 찍은 거.
네.
자, 요거 변수 살짝 뒀고요.
일단 뮤탈리스크가 왔을 때 뭐 조금이라도 더 그 데미지를 주기 위한 그런 판단이다.
음, 공업이 조금이라도 빨라야 이제 mutalisk 맞고 공업이 될 때 진출해서 또 기회를 노릴 수 있으니까.
이런 거죠? 그러면? 음. 네. 네. 자, 뮤탈리스크 세 기가량이 위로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 추가적으로 뮤탈리스크 여섯 개까지 합칩니다.
어, 이거 박재혁, 이거 박재혁 성격상 이거 하이브 안 가거든요?
네.
이 정도 상황이면은, 어, 근데 유승곤 잘하네요. 지금 플레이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딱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잘하는 선수의 그 움직임이에요.
네.
지금 다리 밖으로 건너온 것도 너무 좋았고, 사업그레이드까지만 마린 메딕이 죽지 않고 유지가 된다면 요거는 지금 괜찮거든.
네. 네. 그러니까 방어 타워에 투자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뮤탈리스크가 본진 가지 마라. 너 여기서 나와라. 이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치, 그치. 못 가지 이제 뮤탈리스크가. 뭐 따라다녀라.
네.
내가, 내가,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네.
막 요런 느낌. 그리고 사 barracks까지.
경기는 내가 주도한다.
그치, 그치. 불리, 불리하더라도 내가 주도한다.
네.
근데 지금 또 괜찮아 보여요, 지금. 박재혁은 지금 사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았을 때, 지금 사업 아직 안 됐거든요?
네. 어? 네.
사업이 되지 않았을 때, 이게 중요한데, 사업이 되지 않았을 때 최대한 많이 줄여주는 게 필요한데, 지금, 지금 아직 못 줄였어요. 일단 사업 끝났고요.
네.
오, 근데 이러면 또,
자, 뮤탈리스크 여덟 기 말이 나와 있는 것들은 한, 한 부대가량 나와 있습니다.
아니, 박재혁, 박재혁은 <laughs> 사업이 끝나고 짤을 치네요.
어?
근데 잘 치네요, 또, 그거를.
네. 또 저저전 스페셜리스트잖아요. 뮤탈 하나는 확실히 진짜 영원한, 영원한 클래스 보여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오오오.
오, 다리에서?
어, 이거 너무 좋아요, 지금.
야, 박재혁!
너무 좋아요.
그럼 뒷길?
어.
아, 돌아가서 일단 맞고?
자, 이제 세 시, 아홉 시를 알았네요. 그 유승곤이, 멀티를.
네, 크림이 보였죠?
네, 뮤탈리스크가 또 여기서만 또 동선이 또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또 이쪽 그 눈치를 챈 것 같고요.
네.
이러면서 팩토리까지 가스 조절하고 있고요. 한기로.
네.
자, 박재혁은 sunken. 이거는 그냥 뮤탈리스크 업을 찍었네요. 업을 찍었고 죽이겠다는 거예요.
네.
그냥 죽이겠다. vessel 전에. vessel이든 발키리든 전에. 근데 유승곤이 움직임이 지금 되게 좋습니다.
네. 어, 그, 오, 뮤탈 하나?
오. 오,
이거 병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지금.
저 나오는 것까지 합쳐지면 큰일 나기 때문에 박재혁이 지금 줄여주는 건데 손해를 많이 봤어.
네, 아, 합쳐지는데요?
손해를.
합쳐졌어요?
어, 그리고 손해를 많이 봤어요. 지금 뮤탈리스크가 에이치피가 많이 빠졌고 지금 빨리 새 걸로 교체해가지고 해야 돼.
네.
Overlord 이런 거 잘리는 거 커요. 인구수 막힙니다.
어, 이러면은 아까 전에 좀 피해를 봤던 걸 어느 정도 상쇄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음, 많이 따라왔죠 지금. 테란, 테, 테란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네. 자, 추가 마린, 추가 마린!
오, 또 이 와중에 또 박재혁 컨 좋고요. 즉 방업을 찍었을 것 같거든요.
네.
공업이든 방업이든 찍었을 텐데 업그레이드도 중요하고, 근데 마침 벌써 마린이 공일업이 돼가지고 셉니다.
네. 네.
오, 세요. 또 점사하면 또 녹아요. 뮤탈도 하는 개씩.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starport 완성됐고요.
어, 이, two star?
이거는 테란이 센터에서, 센터에서 테란이 마린만 잘 유지하면은 이길 수 있어요.
네.
지금 이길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이거.
추가 마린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유승곤.
자, 두 부대짜리죠.
네.
두 부대짜리. 박재혁 지금 방업 됐고요. 이거 빨리 먹어줘야 돼요 박재혁은.
네.
<clears throat> 자, 먹어주러 갑니다.
자, 여기서의 싸움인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야, 근데 확실히 방업은, 확실히 방업은 방업이네.
예.
이거 세네요 확실히. 자, 유승곤 그러면서 발키리 공업 찍었거든요. 이거 뮤탈리스크 올인이다. 발키리 모으면 이긴다라는 건데 지금 박재혁은 barracks 쪽을 잡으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벙커 하나 마린 나와 있는 거 네 개 있고요.
Barracks.
지금 뒤에 터렛 공사하고 있는 단계예요.
자, 얼마 없죠, 얼마 없죠, 얼마 없죠, 얼마 없죠.
지금 다시 mutalisk 올라오면서,
터렛은 별로 안 아파요. 방업이 돼 있기 때문에.
자, 마린 올라와서 다시 한번 또 수비를 해보려고 힘을 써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박재혁. 근데 하필이면 또 이 타이밍에 마린이 나온 게 아니고 메딕이 나왔어요 또.
아, 이거 발키리가 나와도 지금 그렇게 큰 압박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되면.
나와도 이게 또 방어 뮤탈이고 이렇기 때문에 좀 최대한, 최대한.
네.
어, 그래도 유승곤도 지금 수비 지금 좋아요 지금. 어, 근데 너무 많죠 뮤탈리스크.
아, 네. 발키리가 이제 나와도 압박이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겠는데요.
어, 발키리는 또 왜 이렇게 안 나오나요? 급한데 지금. 어, 나왔어요.
네, 나오긴 나왔는데, 나오긴 나왔는데. 자, 백샷 시도, 백샷 시도.
근데 마린이 없어요. 마린이 없어요 지금. 이거 그냥 터렛 그냥 강제 어택으로 깰 거거든요 박재혁은.
네, 발키리가 일단은 다시 한번 광역 파멸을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와, 박재혁
와, 발키리, 발키리.
승부수 제대로 띄웠어요 박재혁. 이거 못 막아요 박재혁.
야, 야, 박재혁 선수가 주저하기 직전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러면서 저글링까지.
네.
아니 확실히 그 박재혁이 플랜이 딱 그려져 있는 게 딱 보이네요.
와, 진, 네.
플레이 스타일이.
진, 진짜 잘 따라왔는데 너무 아쉽겠는데요.
음, 잘 따라왔는데 그 진짜 잘했어요.
네.
아니 테란이 진짜 잘했어요.
타격차가. 네.
잘했는데 이거는 어 백 샷도 잘하네요 이 선수.
네.
아, 근데 링도 지금 압박이에요.
아하.
링. 마린이 없어요.
네.
마린이.
자, 안쪽에 벙커 안에 있던 마린까지 끄집어 내갖고 수비 동원을 했거든요.
유승곤. 그렇죠. 유승곤 발키리는 스콜지로 또 못 오게 또 왔다 갔다.
아, 진짜 끝까지 지, 진짜 본인의 고른 상대였기 때문에 지고 싶지 않은 거거든요. 유승곤! 지지!
박재혁이, 야, 박재혁이.
<laughs>
승곤아, 나 불렀니?
네, 네가 나를?
바로 참, 예, 바로 참교육 들어갔네요.
<laughs>
어우, 박재혁.
아, 예. 어, 잠깐 어질어질하네요. <laughs>